여보세요.
어, 성일아,
네, 부장님.
이번 동계성회 말이야.
아, 네. 동계성회요?
2월 16일부터 18일까지잖아. 설날이랑 겹치는데,
네, 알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네, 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참석 가능하지?
아, 당연히 참석하죠. 아, 네네.
그래, 그럼 첫 예배 때 보자.
네. 성회 첫 예배 때 뵐게요. 는 거짓말이다. 사실 난 이번 설날 연휴가 2월 16일부터 18일이라는 점이랑 주말을 끼면 14일부터라고 봐도 되는 총 5일짜리 연휴라는 사실을 이미 인지하고 있었다. 물론 주일이 끼어 있긴 하다. 그날은 예배는 잘 드리고 바로 여행을 떠날 계획이다. 이것은 천재일우의 기회다. 부장님껜 고향 다녀온다고 하고 나는 여행 가는 거지 뭐. 부장님껜 죄송하지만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것도 있잖아. 뭐 대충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겠지 뭐. 패스. 여행지를 딱히 정해놓은 것은 없고 지금 바로 찾아보자. 제주도? 일본? 아님 국내 여행? 잠깐만. 돈이 없구나. 젠장. 아, 그렇지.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잖아. 일단 이 노트북이 있으니까 밀린 영화나 실컷 보자. 딱히 끌리는 게 없네. 그래, 유튜브. 긴 영화는, 이 긴 연휴에 평균 2시간씩 넘어가는 영화에 내 시간을 쓸 순 없어. 유튜브를 보자. 동계성회 시즌이긴 한가 보네. 유튜브 알고리즘마저 나를 동계성회로 안내하고 있구만. 하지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연기 잘하네. 아, 재밌다. 야, 완전 내 이야기네.
지금이 얼마나 악한 시대냐. 우리 사랑하는 연세가족이요, 간절히 비옵나니 마지막 때는 나라도 기도로 지키고 교회도 기도로 지키고 자기가 맡은 영혼도 기도로 지키고 나도 기도로 지키고.
아멘. 어? 아멘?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젠장. 성경에도 나와 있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역시 하나님. 어? 뭐야? 나 흔들리는 거야? 젠장. 이젠 어쩌자는 거야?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
성회, 기도, 성령 충만, 부흥? 몰라. 그냥 쉰다. 성회, 기도, 성령 충만, 부흥? 몰라. 그냥 쉰다. 성회, 기도, 성령 충만, 부흥. 기도, 성령 충만, 부흥. 안녕, 내 연휴. 안녕, 마귀야. 안녕. 모르겠다. 그냥 가자, 동계성회.